안녕하십니까. 리뉴서울안과의 정태영 원장입니다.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걸 백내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래는 수정체가 투명한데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가 색깔이 노랗게 되고 점점 진행해서 밤색이 되고 심할 경우에는 하얗게 됩니다. 수정체가 혼탁이 돼서 눈에 빛이 들어가지 못해서 보이지 않게 되는 질환을 백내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백내장은 이제 노인성 질환이기 때문에 노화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대부분은 별다른 이유가 없어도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데요. 수정체라고 하는 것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단백질이 점점 노화가 되면서 물에 녹지 않는 단백질이 늘어나면서 딱딱하게 굳어지고 색깔이 투명한 수정체에서 점점 혼탁해지는 게 백내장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노인성 질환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생기기도 하지만 다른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자외선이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열대지방이라든지 강한 자외선이 있는 데에서 오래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서도 생기는 경우들이 꽤 많고요. 또 적외선도 영향을 상당히 많이 주는 걸로 되어 있어서 과거에는 유리공예를 하기 위해서 불 앞에서 오랫동안 작업하는 분들은 일찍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전신적인 질환과 관련이 있어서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요. 약물 부작용으로 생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환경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유전적인 요인도 있어서 선천백내장의 경우에는 정확한 유전자가 발견되지는 않았지만 어렸을 때부터 생길 수 있습니다. 원래 백내장은 노인성 질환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많이 생기거든요. 보통 오십 대에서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육십 대에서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빈번한데 최근에는 젊은 연령층에서도 백내장이 비교적 간간히 보입니다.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백내장도 십 퍼센트 이내이긴 하지만 최근에는 상당히 보이고 있어서 젊은 백내장층이 늘어나는 게 최근입니다. 백내장에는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어, 수정체가 혼탁해진 게 백내장인데 그 혼탁해진 위치에 따라서 나누고 있습니다. 핵경화 백내장이라고 하거든요. 수정체가 있으면 중심 부분이 단단해지는 백내장도 있고요. 껍질 부분인 피질 부분이 이제 하얗게 부풀어 오르는 피질 백내장도 있고, 완전히 껍질의 앞뒤에 생기는 전낭하 백내장 혹은 후낭하 백내장, 이렇게 다양하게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각각에 따라서 증상도 사실 좀 다른데요.
일반적으로 피질 백내장의 경우에는 뿌옇게 보이면서 빛이 많이 퍼져 보이거나 상이 많이 겹쳐 보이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물체가 두 개, 세 개로 보인다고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핵백내장의 경우에는 중심 부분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없던 근시가 생겨서 평상시에 노안으로 가까운 데가 안 보이던 분들이 언제부턴가 갑자기 가까운 데는 잘 보인다 그래서 어, 내가 회춘한 것 같다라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백내장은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좋은 백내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대부분 백내장은 이제 어두운 데나 밝은 데나 잘 안 보이는데 앞뒤에 있는 전낭하 백내장이나 후낭하 백내장 같은 경우에는 중심 부분에 모여 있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는 동공이 커져서 어느 정도 빛이 들어가서 잘 보이는데요. 햇볕 아래에서는 동공이 작아지기 때문에 중심 부분이 완전히 가려집니다. 그래서 밝은 불빛 아래에서 하나도 안 보이거나 아니면은 밝은 불빛 아래에서 눈부심이 심하다라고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백내장은 이제 아쉽게도 약물로는 치료가 되지 않아서 수술적인 방법으로 결국은 치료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 백내장 수술은 수정체 주머니 안에 있는 전체적인 수정체 내용물을 다 긁어내고 주머니 안에다가 인공으로 된 수정체를 넣어주면서 수술이 끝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창이 지저분해져 있을 때 그 창틀은 놔두고 안에 있는 유리 부분, 그 유리 부분만 깨끗한 걸로 갈아 끼우는 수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백내장도 시기가 있는데요. 모든 백내장 수술을 바로 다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핵경화 백내장의 경우에는 가까운 데가 잘 안 보이시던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가까운 데가 잘 보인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핵경화 백내장으로 인해서 근시가 생긴 분들은 이게 더 진행됐을 경우에는 이제 가까운 데도 안 보이고 멀리도 안 보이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수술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은 백내장 수술은 재발하지는 않습니다. 백내장 수술의 원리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주머니 안에 수정체가 있는데 껍질 안쪽 부분을 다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집어넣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완전히 제거된 게 다시 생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백내장이 재발했다고 얘기를 할 때에는 백내장 자체가 재발한 것보다는 비슷한 증상이 다시 생겨서 그런 건데요. 백내장이 생겼을 때 느꼈던 뿌연 느낌, 시력이 잘 안 보이는 느낌이 수술을 했는데도 다시 생기기 때문에 재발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 증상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가 남겨놨던 껍질, 그 주머니 부분, 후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머니의 뒷부분, 거기에서 남겨져 있던 세포들이 재생해서 혼탁이 생겼기 때문에 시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의학적으로는 후낭 혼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거부터 백내장이 재발했다 그래서 후발 백내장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요것 때문에 이제 백내장이 재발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엄밀한 의미에서는 백내장이 재발했다기보다는 뒤쪽에 있었던 주머니에서 혼탁이 진행된 거다라고 보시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백내장은 누구나 다 생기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백내장이라고 진단을 받았을 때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면 안전하게 치료가 되니까 꼭 전문의와 상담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